경제신문 읽어줘. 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부동산 송파 집값 한 주새 영 점 오삼 퍼센트 급등, 분당 성동 뒤이어 용인 수지구 영 점 사이 퍼센트 뛰어, 용산 광명 경, 경기 광명도 껑충, 잠실주공 오 단지 전용 팔십이 제곱미터 사십오억 오천오백만원 거래 일 위. 지난주 전국 시군구 중 아파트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은 서울 송파구였다. 일주일 새 영 점 오삼 퍼센트 올랐다. 직전 이 주간 집값 상승률 일 위를 달리던 경기 성남 분당구는 이번엔 이 위를 기록했다. 서울 성동구와 경기 용인 수지구는 각각 영 점 사삼 퍼센트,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며 뒤를 이었다. 서울 용산과 경기 광명은 영 점 삼팔 퍼센트 오르며 공동 오 위에 이름을 올렸다. 지난주 전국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된 아파트는 서울 송파구 잠실동 잠실주공 오 단지였다. 지난주 전세 보증금이 높은 아파트 상위 일 위에서 사 위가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서 나왔다. 네. 다음 치솟는 전셋값 하남, 수원, 화성 등 경기권으로 확산. 하남 주간 전세가 상승률 영 점 사일 퍼센트, 수원 영통구 등 학군지도 강세. 전세 물건 줄고 임차 수요 급증. 서울 평균 전셋값 육 점 오억 수준. 내년 수도권 입주 물량도 급감. 아파트 전셋값 상승세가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전역으로 번지고 있다. 고강도 대출 규제를 담은 육이칠 가계부채 관리 방안과 십, 십오 부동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등이 잇따라 나온 뒤 아파트 거래가 어두워지면서 전세 등 임차 수요가 늘어난 영향이다. 규제 지역에서는 갭 투자도 불안을 가능해져 전세 물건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 이십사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주 경기 아파트 전셋값은 한 주 전보다 영 점 일일 퍼센트 뛰었다. 십오 주 연속 상승세다. 지난해 시월 둘째 주 이후 일 년 일 개월 만에 가장 큰 오름폭이다. 서울과 맞붙은 하남은 전셋값이 한 주 만에 영 점 사일 퍼센트 뛰었다. 올해 누적 상승률은 육 점 오오 퍼센트에 이른다. 어, 규제를 비켜난 지역에서도 전세 물건 감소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전세 수급 지수도 지난달 기준 백오십칠 점 칠까지 급등해 이십일 년 시월 이후 가장 높다. 이 지수가 백을 넘으면 전세 수요가 공급보다 많다는 뜻이다. 전세난 당분간 이어질 듯. 전문가들은 임대차 시장이, 어, 시장 불안이 구조적으로 고착화할 수 있다는 지적이다. 내년에는 입주 감원까지 예정되어 있어 전세난이 심각해질 수 있다고 내다봤다.
다음 경제, 금융, 주식. 에이아이 버블에도 외국인 IB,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라, 씨티, 반도체 공급 부족 심각, 공급 부족 심각, 고객사 프리미엄 지불 경쟁, CLSA, 제이피모간 등도 낙관 전망, 외국인 매도세도 잦아들어 내달부터 코스피 반등 기대. 인공지능 거품론으로 증시 변동성이 커진 가운데서도 외국계 증권사들이 잇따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한 긍정적 평가를 내놓고 있다. 앞으로도 에이아이 투자가 지속되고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구조적으로 증가하면서 두 회사 영업이익이 크게 늘어날 것이란 판단이다. 상당수 전문가는 반도체 투톱의 반, 어, 반등과 맞물려 다음 달부터 코스피 지수가 상승세를 재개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십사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씨티그룹은 전날 보고서를 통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동시에 상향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기존 칠십칠만 원에서 팔십삼만 원, 삼성전자는 십오만 원에서 십칠만 원으로 올렸다. 이날 종가 기준 각 오십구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는 평가다. 최근 외국인 매도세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주가는 고점 대비 십구 퍼센트와 십사 퍼센트로 내려온 상태다. 최근 우려에도 불구하고 씨티그룹은 두 회사에 대해 낙관론을 펴왔다. 이익 전망치도 상향 조정했다. 씨티그룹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내년 구십육조 원, 이십칠 년에는 백칠조 원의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내다봤다. 내년 팔십조 원이었던 그동안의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수치다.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내년과 이십칠 년 각각 백십오조 원, 백이십사조 원의 영업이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했다. 제이피모건은 구조적으로 증가하는 수요가 이십칠 년 이후까지 공급을 웃돌 것이라고 봤고, 골드만삭스는 에이아이 투자의 지속 증가로 메모리 업체의 이익 가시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평가했다. 전문가들은 반도체주 반등과 함께 다음 달쯤 강세장이 다시 찾아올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증시 환경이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은 데다 에이아이 거품 우려가 정점을 통과하는 중이라는 판단에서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도 다시 높아졌다는 분석이다. 이경민 연구원은 경기가 꺾이거나 실적이 부진한 게 아니라 미국 셧다운 장기화로 단기 유동성이 마른 상태에서 매물 소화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면서 다음 달 중순까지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종목을 모아가라고 조언했다.
다음 이번엔 코스닥 띄운다. 개인의 세 당근, 연기금 등판, 모험자본 투입. 사천피 안착하자 천스닥 시동, 내달 종합대책, 단타족 투기판, 작전세력 놀이터, 간판기업들 줄줄이 코스피 이전. 개인소득공제 최대 오천만원, 연기금 투자비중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안팎. 음, 백오십조 국민성장펀드 활용도 검토. 증권사 모험 자본도 십칠조 대기. 사십구 퍼센트 대 이십 퍼센트, 최근 육 개월 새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 상승률이다. 정부가 코스피 오천 시대를 공약으로 내건 뒤 코스닥 시장은 정부는 물론이고 투자자에게 외면받은 모양새가 됐다. 정부가 지지부진한 코스닥 시장을 살리기 위해 칠 년 만에 활성화 방안을 내놓기로 한 이유다. 좀비 기업도 싹 정리를 해서 코스닥 내년 시총 백오십억 미만은 퇴출. 상장은 쉽고 퇴출은 더디다는 오명을 벗기 위해 이천이십칠 년에 이백억 단계적으로 상향을 한다. 금융당국에서는 백오십조 원 규모의 국민성장펀드를 활용해 코스닥을 활성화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다. 궁극적으로 기업의 성장 단계별 특성에 맞춰 주식시장을 재구조화하는 게 목표다. 증권사들도 내년부터 코스닥 상장사가 다수인 중소벤처기업들의 대규모 자금을 투입할 계획이다. 한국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 지난 십구일 종합투자계좌 아이엠에이 계좌로 지정됐다. 음, 아이엠에이 발행어음 사업자가 자금을 끌어오면 조달금액의 최소 십 퍼센트를 모험자본에 투입해야 한다. 음. 네, 이번 주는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